오가며 그 집 앞을 지나노라면 그리워 나도 몰래 발이 머물고 오히려 눈에 띌까 다시 걸어도 뒤오면 그 자리에 서졌습니다. 해는 져서 어두운데 찾아오는 사람 없어. 밝은 달만 쳐다보니 외롭기 아니 없다. 내 동무 어디 두고 이 홀로 앉아서 일 저일을 생각하니 눈물만 흐른다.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나, 고기를 잡으러 강으로 갈까나. 이 병에 가득히 넣어가지고서 랄랄랄라랄랄랄라 온다네. 아, 온다네가 아니라 온다야.
어제 저녁에 나가서 물 냇가로 쭉 걸으면서 물 찍어온 거예요. 그거 다시 보면서 노래 불러봐요. 석별의 정. 날이 밝으면 멀리 떠날 사랑하는 님과 함께 마지막 정을 나누로라면 기쁨보다 슬픔이 앞서 떠나갈 사이별이란 야속하기 짝이 없고 기다릴사 적막함이란 애달기가 아니 없네. 아유, 목이 아프니까 노래가 아니라 책 읽는 것 같아요. 차라리 책 읽는 게 낫겠다. 작별. 스코틀랜드 민요. 오랫동안 사귀었던 정든 내 친구여, 작별이란 웬 말인가, 가야만 하는가. 어디 간들 잊으리요 두터운 우리 정, 다시 만날 그날 위해 노래 부르자. 우리의 소원. 우리의 소원은 동이, 꿈에도 소원은 동이, 이 목숨 바쳐서 통일 통일이요 오라. 이 결에 살리는 통일 이 나라 찾는 데 통일 통일이요 서 오라. 통일이요 오라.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이건 잘 모르겠네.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흰 눈이 내린다. 아이고 목이야. <clears throat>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창겨울이 왔다. 썰매를 타는 어린이들은 해가는 줄도 모르고 눈길 위에다 썰매를 깔고 즐겁게 달린다. 아이고, 아이고 참나. 이래가지고는 어떻게 너 유튜브 할래? 아유 진짜 일찌감치 그냥 때려치는 게 낫지 않겠냐? 응? 어우, 윤영주 윤영주가 이거 지은 글이구나. 조개 껍질 묶어. 조개 껍질 묶어 묶어 그녀의 목에 걸고 물가에 마주 앉아 밤새 속삭이네. 저 멀리 달 그림자 시원한 파도 소리 여름밤은 깊어만 가고 잠은 오지 않네. 아이고 참, 어찌할래. 꼬부랑 할머니, 꼬부랑 할머니, 꼬부랑 할머니가 꼬부랑 고갯길을 꼬부랑 꼬부랑 넘어가고 있네. 꼬부랑 꼬부랑. 아이씨, 아무도 몰라. 소나무, 소나무. 어우, 이거 뭐야, 이거. 오리가 어떻게 저렇게 멀리 가 있어. 소나무야, 소나무야, 언제나 푸르구나. 소나무야, 소나무야, 언제나 푸르구나. 여름철이 나 겨울에, 겨울도 한결같은 내 푸른 빛. 소나무야, 소나무야, 언제나 푸르구나. 여행자. 오스제나, 오스제나. 멀고 먼 알라바마 나의 고향 그곳은 어 뭐야. 벤조를 메고 나는 너를 찾아왔노라. 넌 아이씨, 다 알았었는데 왜. 어, 큰일 났다. 여기 다 잊어버렸지? 아씨.
고요한 밤, 거룩한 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 아기 잘도 잔다. 이거 아니, 크리스마스 날 밤에 불러야 되는 노래 아니야? 그렇지, 그런 거 같. 맞아. 영가. 비바람이 치던 바다 잔잔해져 오면 오늘 그대 오시려나 저 바다 건너서 그대만을 기다리리. 내 사랑 영원히 기다리리 기다리리. 어, 이것도 잘, 아, 작자 미상이네. 신데렐라. 신데렐라는 어려서 부모님을 잃고요. 계모와 언니들에게 구박을 받았더래요. 샤바샤 아이샤바 불쌍한 신데렐라. 샤바샤바 아이샤바 왕자님은 언제 만날까? 어, 어? 어, 이게 끝난 거야? 신데렐라로 끝났네?